오늘은 쏘렌토R 십삼 년식 칠만 칠천 킬로미터. 일 년 전에 저희 샵에서 이거 이 차량 수리비 엄청 나왔습니다. 엄청 엄청. 예? 어떤 분들 얘기해드리면 깜짝 놀랄 겁니다. 깜짝 놀래. 그마에 비싸냐고. 음. 디피에프 교환했죠. 벨트, 흡기, 어쨌든 디귿자로 관련되어 있는 거 다 바꿨어요. 그 정도로 이제 차 키로수는 얼마 없는데, 어, 수리할 것들이 많았죠. 음, 디피에프도 고장났었고, 그래서 다 바꿨는데 일 년 딱 지나고 지금 한 키로수도 한 칠천 킬로미터 정도 밖에 운행을 안 하셨는데, 한 일 년, 작년 칠월이니까 팔, 구, 십, 일 년 삼 개월 지났네요. 일 년 삼 개월 지나가지고 차주분께서 엔진오일 한번 교환해야겠다 싶어 다시 오셨어요. 오셔가지고 하시는 말이 엠디피에스 때문에 센터에 들어갔더만, 센터 들어가니까 리콜 대상이래 가지고 센터 들어갔더만 차를 관리를 너무 잘했다. <laughs> 그래가지고 기분이 좋아서, 좋으셨다고 전화 오셔가지고 엔진오일 교환해달라 그래가지고 지금 차가 입고되었습니다. 참 이런 얘기 들으면 기분이 좋죠. 저 앞전에는 볼트로닉 엔진오일 쓰시고 차가 좋았다 말씀하셨는데, 요번에는 메탈라이저, 메탈라이저 오일을 한번 써보고 싶다. 그래서 그 오일로 한번 교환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 요 세척 오일 있죠? 음, 요걸로 기존 오일 배출하고요. 그 다음 세척 오일 넣고 세척해 가지고, 네, 그래가지고 잔류 제거하고 오일 세팅을 딱 해드립니다. 근데 차주분들이 한번 뭐 망고 쓸데없는 일이다 뭐 여러 가지 말씀을 하시는데, 어 맞아요. 그거 뭐 어떻, 어떤 관점으로 보는가에 따라서 사람마다 어, 그 이 제가 작업하는 이 일들이 음, 참 동남미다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, 근데 이 차주분도 지금 연세가 지긋하신데 어, 그냥 어떤 돈을 금액이 작지 않은 금액인데 다시 일 년 후에 다시 오셔가지고 한다는 거는 한 번은 생각해 봐야 되는 거야. 한 번은. 한 번 해보니까 한 번 더 하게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이걸 왜 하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. 어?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어? 제가 어떤 분들이, 젊은 친구들이 이, 이, 이 엔진을 이렇게 갈아들이면 망고 쓰잘데기 없는 일이다, 뭐, 뭐, 오만 소리를 다 해요. 오만 소리를. 어? 근데 나이 지긋하신 분들이 운동도 오래 하셨을 거잖아. 근데 내가 이렇게 작 세팅을 해드리고 해드리면, 어? 왜 저걸 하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된다니까.
골프가 재밌다고 얘기하잖아요. 저는 골프 일, 일도 관심 없습니다. 골프가 재밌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골프가 왜 재밌지 몰라. 모르니 그, 그 세계를 모르니까 모르는 거야. 그리고 엔진을 이렇게 갈아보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제가 또 이렇게 얘기하면 또 굳이 갈아라고 말씀드리는 거 아니에요. 이런 것도 있다는 걸 말씀드리는 거지. 결정은 차주분께서 하시면 되고. 그러니까 너무 안 해보고 얘기하지 말자 이거지. 안 해보고. 우리는 맨날 만짜리 소고기 먹으면서 아, 맛있다 맛있다 하겠죠. 서울에 있는 사람들은 십만짜리 소고기 먹으면 십만짜리 소고기 먹는 사람한테 만짜리 소고기 먹으라면 아이고 잘 안 먹는다 하면서 그런 얘기 할 거잖아. 그러니까 안 해보고 얘기하지 말자. 좀 제발 좀. 응? 자기가 모든 것을 아는 것처럼 얘기하는데 <laughs> 그래 좀 하지 마라 이 말이야. 어, 자기들은 뭐 자기가 알면 뭐 그래 뭐 대단한 걸 안다고. 뭐 별, 별 소리를 다 하거든. 아니 제 영상 솔직히 저는 그래 말씀드립니다. 아니 보고 마음에 안 들면 영상 안 봐도 돼. 내, 내 영상 봐달라고 뭐 어, 좋아요 누르고 구독해달라고 막 애걸복걸 하잖아. 저는 그런 그런 그걸 안 하잖아요. 그죠? 어, 근데 뭐 차주분들은 뭐 별의별 댓글 다 안 하고, 아니 그러면 와 한번 와봐, 내가 해줄게. 어, 공짜로 해줄게. 와봐봐. 어? 그냥 막 쉐리 막 <laughs> 그런 것도 하고 참 답답한 사람들이야 어쨌든. 그래서 오늘 명절 딱 지나고 지나고 어, 딱 차에 들어오길래 그 오늘 그 전화를 받으니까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. 차를 수리하고 너무 잘 탔다. 어, 그 말 듣니까 너무 즐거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엔진을 깨끗하게 한번 수리하고, 아, 소, 아, 수리, 그 뭐 세척하고 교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딱 발음도 잘. <laughs> 저는 아마입니다. 아마. 어, 저 아마. 제가, 저한테 너무 많은 것을 바라시면 안 됩니다. <laughs> 저는 아마, 아마는 아마의 그런 게 있어야지. 아마가 프로같이 하면 그러면 때려쳐야지. 전부 때려치하고 방송하러 가야지. 안 그렇습니까? 그죠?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죠. 오일은 딱 중간에 딱 요마에 딱 있네. 그래도 오일이 소모되는 거는 치명기종 고장이니까 확인해야 됩니다. 응? 기존 오일 배출합니다.
한 개 팁 한 개 드릴까요? 엔진오일을 내가 교환한 지 얼마 된지 모르겠어. 그죠? 아, 얼마 갈았지? 에어클리너 딱 보면 압니다. 에어클리너. 이 차도 지금 한 칠천 킬로미터 일 년에 그래봐도 그렇게 지저분하진 않는데, 음. 그죠? 위에 보면 안 돼. 공기가 이렇게 빨려, 이렇게, 아, 이렇게 빨려가 이래 올라가거든요. 이렇게, 이렇게 빨려가지고 이렇게 나간다고. 그 위에는 깨끗하지. 밑에가 더러워요. 밑에가. 그래서 요거 보고도 알 수가 있습니다. 엔진오일 진짜 안 가는 사람 이게 막 새까맣습니다. 완전. 그래서 에어클리너도 한 오천 킬로미터마다 교환하면 좋은데 이게 참 귀찮은 일이라. 저 역시도 지금 어, 에어클리너 사놓고 내 차도 안 갈고 있는데 참 귀찮은 일이야. 근데 쏘렌토나 산타페 차량들은 엄청 갈기 쉽게 돼 있어. 정말 잘 만들었어. 다른 차들, 어떤 차들, 뭐 제네시스 이런 것도 갈기 좀 힘들게 좀 몇 가지 풀어도 키, 키를 맨날 빼니까, 음, 키가 맨날 도망가거든. 근데 참 잘 만들었어. 에어클리너 진짜 갈기는 정말 잘 만들었어. 요렇게 차이 납니다. 그죠? 요거만 보여주니까 잘 모르실까 봐서 새 걸 한번 보여드립니다. <laughs> 기름을 배출하고 있어요. 세척을 주입합니다. 자, 시동을 걸고 세척. 시동을 걸어 가지고 내부 세척 한번 십오 분 정도 합니다. 그래가지고 나중에 잔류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. 전열 안 가고. 세척 오일 배출합니다. 그렇죠.
지금
지금 같으면은
일단 그 차가 입고를 해보고 자기들이 확인해보야 확인해보고 구속이 있는지 없는지 또 확인해봐야.
여가 그래.
나도 옛날에 그 많이 결렸는데.
어제 오늘 갈게요. 어제.
요게 이 엔진 오일이 금속 복원제가 좀 들어가 있고요. 그 이게 또 삼, 사 번, 세 번, 네 번 흔들어라 돼 있고, 그 다음에 주입하고 십오 분 어, 공회전 시키라 돼 있습니다. 어, 빌라나 모르겠다. 어, 여기 보면 어, 돼 있죠. 그 다음에 공회전. 어. 써보면 그래도 후기가 좋아. 음, 차주분들 되게 넣어주시면 후기가 <clears throat> 좋다 해가지고 많이 쓰는 분들이 많아요. 일단 일곱 통만 넣고, 아, 여섯 통만 넣고 leveling 해가지고 양 맞추도록 하겠습니다. 시동 또 나오네. 깨끗하죠? 밑에 조금 가 있습니다. 밑에 F선 밑에, 그죠?
소리가 좀 좋나? 차주분이 들어보시더만 소리가 좋네. 차주분들 제일 잘 알죠. 차주분들 매일 타시니까. 그래서 결론은, 예? 결론은 버킹엄. 예? <laughs> 결론은 결론은 어? 예, 우리 쇼 보시는 분들, 포항서도 오시고 대구서도 오시고 오시는 분들이, 이 작업을 하기 위해서 오시는 분들이 왜 오는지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. 그 돈은 많은 돈을 들여가지고, 어? 예, 무턱대고 안 해보고 무턱대고 어, 함부로 얘기하지 마시, 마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어쨌든 엔진오일 교환하는데 한 시간 넘게 걸립니다. 음, 한 시간 넘게 걸려. 그러니까 뭐 굳이 뭐 저희 샵에 오셔가지고 꼭 이렇게 해야 된다 그런 뜻으로 말씀드리는 건 아니, 아니고 함부로 얘기하지 말자. 예. 다 이유가 있으니까 하는 거니까. 해보신 분들은 또 한다니까. 아시겠죠? 꼭 안 해보신 분들이 망고 쓰잘데기 없다라는 그런 말들을 해. 그래서 내가 그런 말들이 답답한 거야. 안 해보고 좀 안 해보고 골프 안 치보고, 내 골프 일, 일도 관심 없거든요. 골프 안 치보고 우리 친구한테 어, 재밌냐, 어, 재밌나? 하면 어, 재밌다 하거든요. 나는 모른다니까. 어, 퍼팅 일 미터 퍼팅도 못 넘어. 내 옆에서 있다가 어, 적어도 못 넘는다고 바보 같은 것들 밥 먹고 적어도 못 넘나. 우리 친구 방방 뛴다니까. 그 나는 그 세계를 모르니까 그런 거야. 어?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된다는 거지. 아시겠죠? 한 십오 분 정도 공회전하고 출고합니다.